안녕하세요, 김짱구입니다. 예, 오늘은 로블록스를 하고 공이 돼버렸다고 합니다. 여기 떼굴 떼굴 떼굴. 어? 여기 체크포트. 예! 달려줘. 뛰어. 아, 골 못해. 오, 달려간다. 오, 오, 뭐야? 그린으로 가자. 뭐야? 이상하냐 이거. 가자. 니, 응? 칼꼬리 뭐야? 이거 노란색, 초록색, 파랑색이라고 섞여 있는데, 보라색. 오, 달리기, 달리기, 배지, 획득! 오, 안 돼. 아, 너무 아쉽다. 파란색으로 고고! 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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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 아! 쪽으로 가자. 내 코인 내놔. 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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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 어? 잠깐만, 이거 엘리베이터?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는데요. 오, 배채트! 수집? 이게 수집이었구만. 위로 올라갈까? 위로 올라가자. 여기, 응, 어? 응? 이건 뭐야? 무인도, 아, 이거 뭐야? 바로 도착했네. 이제 위로 올라가자. 위로 또 올라가자. 이제 흰 색깔 슈. 아와! 아! 아, 살려줘. 이거 언제까지 깨, 이거. 여기 체크포트다! 띠용! 탱탱. 이쪽으로 가자. 응? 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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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. 이쪽으로 가자. 구독을.